각질들을 칼로다가 면도를 한다고! 스킨플래닝 또는 dermaplaning. 오! 만졌을 때 되게 매끈매끈함이 달라지고, 아, 내 솜털이 색깔이 있는 애들이었구나. 여기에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입니다. 이것부터 먼저 보고 시작하시죠. 어? 지금 얼굴에 뭐 하는 것이요? 스프레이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뭐야? 얼굴을 왜 이렇게 성에 얹 것처럼 이렇게 허옇게 만드나 했더니 칼로다가 면도를 한다고! 이 영상이 뭘 하는 거냐면은 스킨플래닝 또는 dermaplaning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플래닝이라는 게 얼굴에 대패질을 한다라는 건데,
우리가 효소 세안제로 뭐 붙였다 떼는 팩으로 스크럽으로 각질 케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예 피부 위에 떠있는 각질들을 대패질하듯이 밀어버려가지고 각질 제거 그리고 솜털 제거까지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영상 속 외국 언니들이 썼었던 hair identifier 스프레이, 모발 식별 스프레이. 아마존에서 $16, 한화로 약 21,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 되게 요즘 화장품스럽고 여기 안에는 문제의 모발 식별 스프레이와 면도칼을 4개나 같이 주네요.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이제 상가 같은 데 보면은 스킨플래닝 합니다, dermaplaning 합니다 라는 피부관리실이 있기도 해요. 모발 인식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이 충격의 숏폼 영상 댓글에서도 보면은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습니다.
저런 거 하는 거는 동양인은 절대 안 되고 서양 사람들만 되는 거다. 피부 장벽 다 무너지고 트러블 나고 얼굴 뒤집어진다.
이런 댓글들이 있었는데요. 참고로 저는 스킨플래닝 가끔 셀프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발 인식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스킨플래닝 한번 해보고, 얼굴 한 판을 얘로 다 하고 저의 스킨플래닝 루틴을 보여드리기에는 이 솜털들이 다시 자라 올라오는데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된단 말이지. 오늘은 반반으로다가 한쪽은 원래 제가 하던 스킨플래닝 루틴, 한쪽은 우리가 숏폼에서 봤었던 요 스프레이 사용한 루틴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건성 민감성 얇은 피부인 제가 스킨 플래닝을 왜 하냐? 제가 느끼는 스킨 플래닝의 장점은 솜털이 없어지는 것만으로 화장이 어마어마하게 잘 먹습니다. 피부 결이 매끈매끈해집니다. 그리고 어차피 눈썹 정리는 다들 눈썹 칼 같은 걸로 하시잖아요. 그런 거 할 때 그냥 얼굴도 같이 밀어버린다, 이런 것도 있고요. whitehead, 블랙헤드를 케어한다라는 의미에서 스킨플래닝 하고 있거든요. 물론 저도 피지 연화제와 워터 필링기 써가지고 하기도 합니다만은 whitehead, 블랙헤드가 피부가 이렇게 있으면 모공에서 이렇게 자라나 있잖아요. 물론 뿌리부터 제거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깎아주는 것만으로도 만졌을 때 되게 매끈매끈함이 달라지고 화장을 잘 먹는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ir identifier 스프레이, 이게 무슨 회사 건가 봤더니 made in China였네. 중국 화장품들이 또 이런 거 잘해. 틱톡에서 이렇게 뭐 바이럴 될 만한 거. 저는 그나마 피부 보호하려고 오늘 세수 안 한 <laughs> 상태에서 뿌립니다. 저희의 궁예. 아마 피부가 더 건조한 상태일수록 이걸로 뿌렸을 때 솜털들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이 스프레이가 가스식인 줄 알았는데 가스식은 아니고 그냥 분무식이네요. 얘가 침 뱉는 부분 이런 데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봤을 때 솜털들이 좀 일어난 것처럼 보이죠?
많이 뿌릴수록 얘가 침 뱉는 곳도 많아지는데 그래도 솜털들 잘 알 수 있다. 제가 스킨 플래닝 할 때 이 인중 부분도 이렇게 신경 써서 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여자들이라도 여기 솜털은 조금 더 굵거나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싹 밀어주는 것만으로도 이 코 옆에 붉은기 컨실러 할 때 그 지속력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냄새 자체는 엄마 화장품 냄새 납니다. 따갑거나 하진 않아요. 이게 약간 쩍쩍 달라붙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진짜 완전 고운 안개 분사 미스트 뿌렸을 때 걔네 입자가 솜털 위에 살짝 앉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입니다. 오, 막 이렇게 때국물처럼 흐르고도 있는데 이 성분표를 대강 보고 저의 궁예로는 미스트에다가 약간의 파우더 성분을 넣어가지고 분무를 좀 안개 분사 비슷하게 만들어주니까 솜털 위에 그 파우더가 살짝 앉아가지고 좀 더 솜털을 잘 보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분사 자체가 CNP 그런 안개 분사 미스트에 비빌 바는 아니지만은 뭐 그럭저럭 요런 데가 은근 또 스킨 플래닝 하면은 쾌감 지리는 부분이거든요. 줄줄 막 이렇게 이렇게 세가지고 계속 이렇게 닦아가면서 합니다. 얼굴 반쪽 모발 인식 스프레이 뿌려봤습니다. 저는 스킨 플래닝 할 때 항상 새 면도칼 쓰고 있고요. 알콜 swab 혹은 알콜 스프레이로다가 한번 스사삭 하고선 사용을 합니다. 사사삭 사사삭. 그런데 이 알콜 swab을 챙기러 간 불과 1분 사이에 이 미스트가 되게 말랐어요. 그래서 내 얼굴 꽤 건조함. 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도 밀고 인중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여기 눈썹 칼에 모이는 애들이 완전 마른 내 털과 마른 파우더 뿐입니다. 되게 건식으로다가 이렇게 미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여기가 되게 진한 솜털 부분이라고. 오! 건조기 돌리고 나서 거기 뭉치는 애들 있잖아요. 오! 지금 완전 제 피부 말랐거든요. 거의 베이비 파우더를 통으로 뿌린 그런 수준으로 피부가 말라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더 피부의 자극은 있을 것도 같다라는 느낌적인 느낌. 이마하는 김에 눈썹도. 이쪽 피부가 지금 뽀얗게 보이는 거는 그 파우더들이 아직 피부 위에 남아있어서 그런 거고요. 여기 반쪽까지 다 한 다음에 세수 한번 때리고 올 테니까 그때 피부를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하던 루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믹순의 콩 에센스가 제가 스킨 플래닝 할 때 필수템입니다. 습식 스킨 플래닝 할 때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어머, 오늘은 왜 이렇게 잘 나와? 벌써 나와? 제가 스킨 플래닝 할 때 믹순의 콩 에센스를 쓰는 이유는 얘가 원래 출시는 보습제잖아요. 문질문질을 오랫동안 해야 얘가 이렇게 각질이랑 뭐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밀려 나오거든요. 보습하면서 순하게 스킨 플래닝을 하려고 제가 요거를 쓰는 거거든요. 최근에 한동안 안 했더니 엄청 밀려 나오네요. 얼굴 피부, 손 피부, 그리고 증발되는 양도 있겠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더해가면서 문질문질 해줍니다.
요 정도 문질문질 할까요? 아까 파우더로 썼던 요 눈썹 칼 말고 새 눈썹 칼 한번 샥샥샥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턱 밑에 우들두들 있잖아요. 이게 싹 밀려 나간다니까? 스킨 플래닝 하는 피부 관리실들에서 광고 사진으로 많이 쓰시는 게 여기 이렇게 밀면은 요런 그림 많이 쓰실 거예요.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오! 요 정도로 스킨 플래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얘를 사용하면은 얘가 털 자체를 하얗게 만드니까 엄청 많이 나온다, 시커멓게 나온다 이렇진 않은데 요쪽 스킨 플래닝 한 거 보면은 아, 내 솜털이 색깔이 있는 애들이었구나 라는 걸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스킨 플래닝 마치고 일단 요 눈썹 칼 버립니다. 그 다음 냉수로다가 세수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세수하고 왔고요. 제가 스킨 플래닝 한 다음에 하는 관리가 있습니다. 제가 스킨 플래닝을 하는 이유입니다. <laughs> 선글라스 쓰고 아예 가정용 제모기로다가 내 솜털들을 영구 박멸하기 위해서 스킨 플래닝을 하는 겁니다. 가정용 제모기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네를 사용하는 방법 자체가 뭐 왁싱으로 뿌리 뽑는 거 안 되고 면도만 한 다음에 띠띠띠띠띠띠띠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얘는 얼굴 사용도 가능한 가정용 제모기거든요. 보습도 하면서 각질 케어도 할 겸 눈썹 칼 한번 지나가주고 요거 요거 됩니다. 엄청 자극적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죠? 얘 기계 자체가 하나도 안 아픈 기계라 가지고 괜찮습니다. 요거까지 한 다음에 진정진정 들어가야겠죠? 자주 사용하는 거는 미차이 EGF 버블 에센스를 얼굴이면 요걸로 충분하죠? 이렇게 대충 진정관리에 가장 좋은 가정용 LDM, 요거는 어차피 초음파이기 때문에 피부 컨디션 가리지 않고 진정할 때 좋은 기기거든요. 그리고 보습도 해주고 건식으로 한 부분, 습식으로 한 부분 가리지 않고 그냥 싹 다 한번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보통 저는 스킨 플래닝 케어를 자기 전에 케어를 하는데 제가 항상 쓰는 나이트 크림, 시카살브 크림 요거를 얼굴에다가 바르고 잡니다. 얼굴에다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촤라라 뽀 샤시시시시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시카살브 크림 뭐 얼굴에 바른다면은 좀 매일 밤 요만큼 바르거든요. 밤에는 시카살브 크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 요러고 잡니다. 차이가 살짝 날지는 모르겠는데 피부가 좀 더 보습감이 느껴지고 편안한 거는 습식으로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화잘먹이 얼마나 잘 먹이 될 것이냐. 제가 최근 만났던 베이스 메이크업 중에서 가장 얼굴에서 뜨는 tinted moisturizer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얘는 댓글 보니까 그냥 손으로 발라야 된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손으로 발라보겠습니다.
얘가 whitehead, 블랙헤드 발견해주고 모공 부각해주는 베이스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그나마 좀 스킨 플래닝으로 걔네를 깎아냈다고 덜 부각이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이쪽도 제가 평소 상태에서 얘를 발랐을 때보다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도 제발 스킨 플래닝이라는 걸 하십시오 이러는 거 아닙니다. 그냥 나는 내가 좋고 이런 관리를 했을 때 느끼는 장점들이 단점을 상쇄할 수 있을 정도로 크기 때문에 하고 있다라는 걸 그냥 공유 드릴 뿐이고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스킨 플래닝을 하기 위한 모발 식별 스프레이, 평소에도 스킨 플래닝을 즐겨하던 제가 써봤을 때는 필요 없는 것 같다. 내 피부를 너무 건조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스킨 플래닝 할 때 중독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시커먼 게가 나온 거 보면 또 이 쾌감이 있거든요. 얘는 털 자체를 하얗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커멓게 나올 때보다는 쾌감이 좀 덜하다라는 기분적인 기분, 느낌적인 느낌. 자, 그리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 미차이가 드디어 런칭 1주년을 맞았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미차이 1주년 기념으로 여러분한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프로모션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극 없이 부드러운 버블 제형 속에 고기능 성분을 담아 만든 미차이 EGF 버블 에센스, 그리고 저 같은 건조 민감 피부들을 위한 100시간 보습 홀딩 미차이 시카살브 크림, 런칭 이후 가장 좋은 혜택으로 쟁여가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끝 아니고요. 프로모션 기간 동안 제품을 구매해주시면 사은품으로 미차이 데일리 라인의 인기 제품 미차이 바쿠치올 수플레 바디크림 샤쉐 15ml짜리거든요. 10장 150ml 드린다는 거. 이 프로모션 기간은 이렇게 됩니다. 미차이 1년 동안 지켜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쌀쌀해지는 환절기 날씨 속에 미차이로 촉촉하게 이겨내보아요. 빠잉!